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말씀을 가지고 거룩한 신을 벗으라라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구세군이 천팔백육십 년대 동부 런던 기독교 선교회로 시작한 후에 십삼 년이 지난 천팔백칠십팔 년에 그 선교회의 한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선교회 보고서에 그렇다면 기독교 선교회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 보고서가 한 장이 등장합니다. 그 질문에 창립자 윌리엄 부스는 기독교 선교회는 바로 구원하는 군대입니다라는 그 말로 바로 그 보고서를 시작하였습니다. 새롭고 명쾌한 대답을 통해서 또 군대 조직을 표방한 구세군으로 변모되어서 바로 크게 성장하고 크게 발전됐던 그러한 시기가 바로 천팔백칠십팔 년이었습니다. 기존 선교회에서 구세군으로의 명칭 변화는요, 단순한 어떤 선교회의 어떤 이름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성교회와 달리 더욱더 공격적이고 더욱더 적극적으로 또 더욱더 능동적인 조직으로 구세군은 스스로의 변화를 모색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기존의 감리교 목사였던 윌리엄 부스는요, 그 창립자의 영향으로 감리교의 교리에 많은 그런 영향을 가지고 있었고, 또 기독교의 적극적인 선교 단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구세군만의 독특성이 없었지만요, 이제 앞으로 천팔백칠십팔 년 이후로 바로 구세군이라는 조직을 통하여서 바로 감리교와 다른 그런 노선을 걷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창립자 윌리엄 부스는 감리교 목사였기 때문에 오늘날도 감리교 교리와 굉장히 일치되는 부분들이 많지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감리교 교회의 그 교리와 일치되는 그러한 일치점이 있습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의 신학 구조의 특징, 그 기본을 바로 성서와 이성, 그리고 전통, 그리고 경험이라고 말합니다. 그 네 가지 구조 가운데에 성서의 전통을 제외한 어떤 감리교의 예전이라든지 어떤 감리교적 전통을 과감히 포기하고 성서와 이성, 그리고 어떻습니까? 성도의 경험, 성도의 회심을 강조한 것이 바로 구세군의 특징인 것입니다. 이처럼 구세군의 태동부터 창립자가 감리교와 달리 어떠한 경험을 더욱더 강조하게 된 것은 성도 개인의 직접적인 변화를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목표로 합니다. 또 체험적인 신앙과 실천적인 신앙이 강조된 것이 바로 우리 교회, 바로 구세군 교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그 체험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체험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또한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에, 어떤 시련과 어떤 시험 가운데 있을 때에 믿음으로 이기지 못하고 쉽게 상처받거나 쉽게 낙심하는 그러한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체험적인 신앙, 늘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신앙 가운데 사는 것이 바로 창립자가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체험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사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히브리인이지만 사십 년 동안 애굽의 왕자의 신분으로 왕궁에서, 지금으로 치면 어떻습니까? 로얄 패밀리라고 하죠. 왕족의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라고 나섰다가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고 살인자로 치부되어서 바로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도망자 신세가 살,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럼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사십 년이란 긴 세월을 양을 치는 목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전에 어떻습니까? 왕족과 같은 그런 하이 패밀리의 삶을 살았다가 이제는 땅바닥에 뚝 떨어진 가장 낮은 신분 가운데 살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팔십 세가 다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모든 꿈과 모든 야망이 다 사라졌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즈음에, 내 인생을 다 포기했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마지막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시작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자리에서 바로 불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은, 사명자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적인 신앙을 갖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모세는 만나게 됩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됐을 때에 그는 떨기나무에 붙은 불을 붙은 불이 붙은 그러한 모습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무가 도무지 타지 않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저 어떻습니까? 불꽃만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모습들을 경험하게 되지요. 가시덤불로서 그다지 쓸모없는 나무가 바로 떨기나무입니다. 이것은 애굽에서 고난받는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을 바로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의 노예 신세가 되어서 절망 속에서 비참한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불이 상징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요. 떨기나무 같은 보잘것없이 보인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러한 인생을 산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불이 붙으면 그 삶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을 모세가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을 나와 거친 광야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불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이 임해야만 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기 전에는 저들의 삶이 무기력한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의 삶으로 보았을 때에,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았을 때에 너무나 낮은 삶을 살았죠. 하지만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가 저들이 성령을 체험합니다. 불을 체험한 이후에 저들의 삶이 백팔십 도 변화된 것을 기억하십니까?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모든 염려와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저들이 이제는 두려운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전하게 되는 사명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앞으로 우리 교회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십시오. 주여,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구령의 열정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신을 벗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가까이에 다가가게 되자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부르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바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하지요.
신을 벗는다라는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런 존재가 아닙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세상의 먼지와 때와 기득권이 가득 찬 그런 더러운 신발을 신고는 하나님 앞에 도무지 나올 수 없으니 바로 거룩한 신을 벗고 주님 앞에 나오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신었던 신발이 어떠한 신이었습니까? 그것은 살인자의 신발이었고요, 광야를 헤매는 도망자의 신발이었습니다. 추위와 고독이 있었습니다. 실패도 맛보았습니다. 상처로 얼룩진 그러한 신을 신고 있었습니다. 또 때로는 열등의식도 가졌습니다. 때로는 교만과 자만하는 그러한 삶도 살았습니다. 그런 세상의 모든 찌꺼기를, 그 찌꺼기에 쌓여있는 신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자의 삶을 살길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모세를 거룩한 신을 벗도록 하신 것과 같이 바로 성도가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세상의 모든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죄악의 신발을 벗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세와 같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을 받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의 신이 어떠한 신을 신고 계십니까? 때로는 교만의 신을 신고 있지는 않습니까? 절망의 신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위선하며 자기 자랑의 신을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이 탐욕하며 음란하며 방탕한 그러한 신을 신고 있다면 주님 앞에 나아올 때에 모든 더러운 신을 벗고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오시는 그러한 이천이십삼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낮아져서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기적을 행해 주시는 것을 믿고 의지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등포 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에게 이제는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전국 청년연합회에 가서 설교를 하고 왔는데 설교 시간만 백 분 정도를 설교를 했습니다. 청년들은 좀 설교를 길게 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백 분 정도 설교를 하고 기도 인도를 한 사십 분 정도 하고 왔더니 목이 좀 굉장히 좀 좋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분이 왜 이렇게, 저 양반이 왜 이렇게 목에 힘을 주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요, 목이 힘을 주지 않으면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힘을 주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을 벗고 겸손히 맨발로 하나님 앞에 선 모세에게 이제 하나님이 사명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십 년 전 모세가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했던 바로 그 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는 사명자의 그 사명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모세를 보내서 그 고통으로부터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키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의 기도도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성도가 어떠한 문제를 만났든지 어떠한 절망에 처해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어떤 슬픔이나 어떤 아픔 가운데 있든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기만 하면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신다. 그냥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십시오. 다시 떨기나무 이야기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가 떨기나무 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모세는 두려움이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그런 사명을 도무지 행할 수 있는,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안 됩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스스로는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리로 나아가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내 힘에 부칩니다. 하나님 내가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겸손을 빙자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서기를 원치 않으신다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의 삶 가운데에, 바로 사명을 받은 자의 삶 가운데에 분명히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온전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십시오. 그럴 때 그 성도의 삶 가운데에 사명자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바로 사명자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늘 동행하실 것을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등포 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떨기나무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성도가 되십시오. 내가 처음 느꼈던 그리고 다짐했던 하나님을 만난 체험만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삶의 모든 죄악을 신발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그러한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사명을 날마다 충성되게 감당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될 때에 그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 분명히 함께 하시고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등포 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온전히, 온전히 신뢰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십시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사명자로 나를 부르신 만큼 온전히 거룩한 신을 벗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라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재헌신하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보라 너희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영광, 주의 영을 보라. 아멘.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한번 일어나셔서 마지막으로 찬양하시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아멘. 보라, 하나님 능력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 시간에 한번 두 손을 들고 한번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신 만큼 오직 모세와 같이 거룩한 신을 벗고 주님 앞에 나오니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짧게나마 한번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와 늘 인도하시는 성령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저들을 사명자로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 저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아버지 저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떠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아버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사명자로 불렀사오니, 아버지 우리를 사명자로 불렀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직분자로 불렀사오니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성령이 늘 도와주셔서 어떠한 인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승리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모세와 같이 거룩한 사명자로 사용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아직도 벗지 못하는 신이 있다면 어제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거룩한 신을 벗고 정결한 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기를 마다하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에 주님의 성령이 늘 함께하여 주셔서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어떠한 곳에 있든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고 역사하시고 충만하신 은혜가 이제 모세와 같이 거룩한 신을 벗고 주님 앞에 사명자로 나아가길 원합니다라고 다짐하며 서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